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전격적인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자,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주식은 떨어지고 예, 바이오 주식이 반등했는데 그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요. 예, 신규 회원들요 구독하기, 예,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은행의 전격적인 금리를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를 인하하면서 예, 삼 점 영, 예, 미국 시장과 예, 일 점 칠오 포인트가 차이 나는 금리차를 보이면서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뭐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하했던 것은 우리 국내 경기의 예, 그 둔화, 예, 이, 이 우려감이 커지기 때문이고, 그 한국은행에서는 금리를 인하하면서 예, 내년도 경기를 또 그 성장률을 일 점 팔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아, 그래서 이 한국은행이 예, 지금 금리를 인하하게 된 것은 예, 결국은 우리가 예, 실물 경기가 상당히 나쁘구나. 예, 미국은 지금 지디피가 삼 점 팔 퍼센트나 되는데 한국 시장은 예, 이 점 영도 모자라서 일 점 팔까지 하향했다는 건 이건 다음에도 금리 또 인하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죠. 사실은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미국이 예, 지금 그 금리를 인하해서 우리나라 어쩔 수 없이 있는 밀려가는 등 떠미는 이런 흐름인데 시장에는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예, 금리를 인하하는 어떤 시기를 놓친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효과는 거의 없죠. 일면 이미 실물 경기가, 예, 실물 금리가 내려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금리를 인하하면서도 향후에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겁니다. 이번에 금리를 다음에 금리를 인하할 그 이번에 지금 이제 금융통화위원회 위원들의 의견이 반반으로 갈라졌단 말이에요. 이번에 금리 인하도 반대가 두 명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결국은 금리를 인하한다는 것은 예, 우리가 경기를 살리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부동산의 어떤 예, 부담감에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원달러 환율의 부담감이 있는 겁니다. 예, 달, 원달러 환율이 예, 천사백사 원까지 올라갔는데 일본은 엔화가 강세를 가는데 우리는 하향하니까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현재 들어와서 환율의 이 변동성을 견디지 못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시장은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고요.
예, 반도체가 예, 여전히 지금 현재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날에 이제, 이제 전날 밤에 그 델 컴퓨터나 그, 그 휴렛 패커드 같은 경우가 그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이게 이제 그 반도체 경기 우려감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다음 주에 그 중국에 대한 어떤 반도체 규제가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하이닉스가 무려 사 퍼센트나 내렸단 말이에요. 오늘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쪽에서 삼천칠백사십억의 매도를 보였고, 어저께 그 지금 현재 자사주 매입을 시사했던 그 현대차의 일조의 자사주 매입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운수장비 쪽으로 사백십이십육억의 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금융에도 팔백오십삼억의 매도가 나와서 전방위적으로 매도가 나왔다. 그런데 우리의 바이오가 반등했던 건 금리하고 바이오는 역삼각 관계인데 사실 그것 때문이냐 이렇게 보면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 바이오가 부활이다 이렇게 에, 썰레발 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금리가 기준 미국의 금리를 따라가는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바이오가 못 올랐던 것은 그 케네디 그 주니어 그 이제 복지부 장관 그 이제 이제 그러니까 재무 저 <laughs> 이게 뭐야 그 이제 보건부 장관 이 이것 때문에 이제 못 갔던 이런 흐름이고, 여전히 알테오젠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대로 된 반등을 못했습니다. 그건 그렇지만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예, 지금 현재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은 예, 미국의, 미국의 중국의 그 바이오 정책, 예, 이게 첨생, 그 첨생법 때문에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반사 이익을 얻을 거라는 건데, 사실상 이건 그저 낡았던 일들 아닙니까? 그래서 예, 요것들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 금리 인하 한번 보겠습니다. 금리 인하요. 금리 인하를 보면 여기 이제 금리 인하가 예, 여기 보세요. 금리 인하를 가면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가요. 현재 그 예, 현재 이제 기준금리가 오늘 이제 그 금리를 삼 점 영으로 낮춰서 우리는 이제 오십 베이스 포인트를 했고, 예, 미국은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금리 격차가 일 점 칠오 포인트가 납니다. 근데 이제 내년도에 경제 전망치를 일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던 게 이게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경기를 살리기 위한 이런 정책이지만 좀 금리의 그 인하 속도가 좀 늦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에는 크게 영향은 주지 못했다. 근데 이제 미국의 금리가 이제 그 채권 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대로 진입하고 있고 그 이제 달러 인덱스가 소폭 약세 흐름을 이어갔잖아요. 이게 예, 스커트의 영향이 예, 이제 베센트 장관의 영향이 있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이게 우리나라 지금 현재 지수를 올리는 데 역할은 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 오늘 시장은 이렇게 딱 세 가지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 그 노믹스 우려감이 있단 말이에요. 일단 지난번에 그 캐나다의 그 멕시코 관세에 이어서 이제 보조금 축소 문제가 예, 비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러몬도 장관, 상무부 장관이 지금 반도체에 대한 보조금 이야기를 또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예, 연속으로 빠졌는데 이제 트럼프에 대한 추가 관세, 그러니까 그것도 예, 반도체에 대한 추가 예, 제재 조치를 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대만에도, 대만의 같은 경우에도 내렸고, 예, 우리 시장도 내렸는데 지금 이 흐름으로 보면 자연스럽게 가격 조정이, 야, 이거 지금 현재 이제 너무 많이 빠졌다 이런 공감대가 지금 형성되기 시작하고 있다. 사실은 뭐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만 오천 원이면 공감대가 형성하는 자리가 충분하고요. 그 지금 이제 여기 이제 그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전망치를 계속 낮췄잖아요. 저, 전망치를 낮췄지만 하이닉스가 십육만 원대라면 지난번 저점이 십오만 원대인데 이게 지금 현재 사실은 전망치가 낮췄지만 칠조의 영업이익을 칠조 천억의 영업이익을 내고 예, 사 분기가 조금 내린다 하더라도 내년도 그 이제 그 블랙웰이 예, 탑재되는 이 시점에 예, 분기는 사상 최고치로 올라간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은 자연스럽게 아 이게 네, 너무 많이 빠졌구나 이런 심리가 나올 자리가 됐다 이렇게 보고, 저도 예, 지금 현재는 따라가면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예, 내일 추가적으로 나오면 이것은 매수 역공의 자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미국의 이제 그 첨생법, 이제 바이오 이 법안이 연내 통과하면 중국의 우시 바이오로직스가 칠 년 안에 이제 미국에서 퇴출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쪽에 이제 반대급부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예, 셀트리온 등의 예, 씨디엠오 기업들의 예, 흐름들이 오늘 좋은 이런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뭐 이쪽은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바이넥스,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리고 에스티팜 이런 것들은 예, 씨디엠오 기업들로 반사 이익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반도체의 부활이라고 보기가 어려운 것은 지금 이제 그 이쪽에 그 알테오젠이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여전히 지금 현재 헤매고 있었다는 거죠. 밑에 이런 쪽은 괜찮은데 삼천당 제약은 조금 반전했고 리가켐은 반전했는데 알테오젠이 맥을 못 쓰는 이런 흐름으로 볼 때 이제 시가총액 코스닥의 상위 종목군들이 못 올라오는 장이기 때문에 여전히 부담스러운 이런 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예, 지금 현재 그 시장 흐름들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실 뭐 지수는 예, 내일도 특별하게 변화될 건 없는 것 같아. 오늘 미국 시장이 그 추수감사절로 휴장이기 때문에 열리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하면 예, 이전 지금 현재의 어떤 시장 흐름을 예, 그대로 이어갈 것 같은데, 뭐 지수는 붙들려 있지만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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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분할해서 순환매를 돌렸다는 점을 감안하면 내일도 이런 시장 흐름들이고, 상대적으로 재건 관련주들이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그 이제 다시 부각이 될 수가 있는데, 이제 우크라이나의 어떤 국방부 장관인가 여기 우리 한국에 와서 우리 이제 윤통하고 뭐 이제 대담을 가졌지만, 지금 이제 윤통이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어떤 정책을 지금 아주 확실히 전달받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뭔가를 결단 내리기는 좀 어렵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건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있다. 그래서 이쪽의 시장 흐름들이 많이 빠진다면 여전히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그 노스볼트 문제나 이런 걸로 지금 현재 또 어, 이차 전지가 강하게 올라왔는데, 사실은 오늘 그 후반부에 올라왔던 예, 지금 이제 그 풍력 관련주들의 급등이요. 이것은 조금 의미가 있지 않느냐. 어, 누구는 보조금을 주고 누구는 보조금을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냐. 그렇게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볼 때, 예, 반도체 보조금 이 문제는 예, 추가적으로 어떻게 보면 협상의 어떤 여지가 있고, 나는 이제 반도체가 그 레거시를 비롯해서 예, 지금 현재 이게 빨리 바뀌어지지 않는 한, 예, 지금 예, 삼성전자가 예, 도약을 예, 지금 해줘야만 전체 우리 시장이 돌아서는 거고, 사실은 그 하이닉스는 예, 지금 최근에 어떤 시장의 흐름이 안에 개별 회사의 어떤 이런 흐름까지 끌고 내려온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시장을 바라보는 view 자체가 상당히 많이 우리 시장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갔던 이런 문제는 대주주의 횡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주주가 계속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물적 분할이나 인적 분할, 지금 현재 뭐 증자 이런 것들로 자기들의 어떤 실속을 챙기는 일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문제이고, 우리나라가 예, 지금 이제 미국 같은 나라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 그런 거라는, 그게 개선이 될 때까지는 재미가 없는 거고요. 내일 하루가 다시 이루어질 텐데, 내일은 제가 이제 공개 방송을 엽니다. 아침에 이제 와우넷에서 오셔서 공개 방송을 함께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요. 예, 저는 예, 그 십일월 달의 흐름이 그 지금 현재 이렇게 약세로 마감이 된다 하더라도 십이월 달에 살짝 반등했다가 십이월 달에도 예, 선물 옵션 동시만기까지는 우리나라 지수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현재 진짜로 열심히 하면 좋은 종목은 진짜 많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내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까요? 예, 어저께 제가 얘기했던 종목들도 상당히 잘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저는 이제 트럼프하고 일론 장, 일론 그 이제 효율성 장관이 이야기했던 것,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야, 무인 유인 전투기 만드는 사람들 전부 다 멍청이야. 에프 삼십오 하지 말고 예, 지금 이제 가성비 높은 드론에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 드론이 예, 어저께도 미국의 그 이제 드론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드론 관련주들 오르다가 조정받았는데 나는 내일 받으면 드론들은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드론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 그 중에서는 지난번까지는 예, 제가 이제 뭐 그 제이씨현 시스템이나 예, 지금 이제 피씨 디렉트 이야기했댔는데 오늘은 예, 지금 현재 그 에이럭스, 예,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죠. 이 종목을 가져 나왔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그 이번에 어저께 에이아이 특집을 하면서 에이아이 종목에서 의료용 에이아이를 얘기했잖아요. 그 의료용 에이아이 중에서 사실은 오늘 노을이 상한가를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의료용 에이아이가 예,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지금 현재 다시 앞에 가서 조정받았던 애가 내일이나 모레 월요일 날 다시 올라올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루닛이죠. 그래서 루닛은 오늘 가격 조율을 받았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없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예, 공략을 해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추천하고 살짝 올랐다가 다시 내렸던 그, 그 에이치제이 중공업이요. 그 이제 한진중공업이죠. 이게 지금 이제 그 트럼프가 출범하고 우리나라 조선에 대한 이런 도움을 요청했는데 조선은 살짝 오르다가 밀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조선은 이렇게 하면서 저점을 다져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내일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세 종목이고요. 첫 번째는 에이럭스, 에이럭스. 아, 두 번째는 그, <laughs> 그 제가 루닛으로 했는데 희림으로 적어놨네요. 루닛으로 읽고 희림으로 했다. 그래서 에, 저는 에, 그 예, 요걸 희림으로 했는데 이건 루니로, 루닛으로 적어 놓겠습니다. 루닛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중공업이다. 이렇게 에이치제이 중공업 세 종목이고요. 그 종목들의 움직임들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그 이제 그 첫 번째 종목은 그 이제 요 제시연 말고 그 이제 여기 뭐야 에이럭스요. 에이럭스입니다. 그래서 에이럭스는 예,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고요. 다시 이렇게 올라서 조정받았잖아요. 그 이제 에이럭스는 다시 이렇게 관통형으로 들어오면서 위로의 변화가 나올 때가 됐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이제 지난번에 제가 제시했던 제시연 시스템 오늘도 올랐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올랐던 게 그 피씨 디렉트 같은 건데, 요 다시 에이럭스 중심으로 움직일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그 루닛입니다. 그 이제 여기 루닛인데 어저께는 그 이제 어저께 제시했던 종목 있잖아요. 그 이제 이쪽 안에서도 시장 흐름들이 빠르게 그 순환매의 고리를 만들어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날에 움직였던 것들 보면 예, 그 이제 이쪽에 이쪽 관련주들이 움직였고, 나는 지금 이제 루니 이제 노을에 노을이 노을까지 여기에 시장 흐름들이 왔기 때문에 지금은 다시 예, 루닛을 내일 가격 조율이 나올 때, 여기 가격 조율 나올 때 루닛을 공략하는 게 좋아 보인다. 요렇게 예, 보겠고요. 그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는 예, 그 에이치제이 중공업입니다. 에이치제이 중공업이고요. 에이치제이 중공업은 그 주가가 과열로 들어가 가지고 과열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과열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는 좀 부담이긴 한데, 과열에 첫 번째 과열 들어가고 두 번째 과열 되는 날에는 저는 내리는 자리가 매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아랫단에 그 사천이백 원대, 내일 사천이백 원대로 들어오면 예, 뭐 좋은데 사천삼백 원 깨지는 자리부터 저점 매수하는 이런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뭐 금리 인하, 예, 금리 인하 이 그의 흐름들이 예, 지금 왔고 바이오의 급등인데, 바이오가 금리 인하로 인해서 바이오의 부활이 아니고요. 반도체의 급락도 일단 중국에 대한 이런 제재에 대한 이런 불안감 때문에 올라갔던 건데, 저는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이 오늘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내일은 오늘 빠졌던 이런 자리에서 순환매의 고리를 잡고, 지금 큰 줄기는 어저께 얘기했던 대로 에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의료용 에이아이가 되든, 예, 지금 현재 그 에이아이 솔루션이 되든, 그 지금 현재 음성용 에이아이가 되든 에이아이 관련주들 쪽은 한 종목은 꾹 들고 가는 이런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여러분 감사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내일도 예, 화이팅 하시고 내일 아침에 여덟 시 십 분에 와우넷에서 공개방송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